네, 오늘은 제이알글로벌 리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이알글로벌리츠에 대한 영상을 제가 올렸던 거는 한 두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두 달도 안 됐어요. 6월 중순쯤에 올렸는데 그때 이제 배당락 나오기 전에. 그래서 사실 이 제이알에 대해서 그 사이에 크게 어떤 사업상의 변화라든지 뭔가 이렇게 좀 내재 가치, 본질 가치에 영향을 크게 줄 만한 그런 이벤트가 딱히 발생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제이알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영상을 올릴 만한 타이밍이 아직은 안 됐다고 이제 생각은 되는데 <laughs> 그래도 지금 이제 뭐가 변했냐면은 주가가 많이 변했습니다. 주가가 지금 제가 이제 6월 한 20일쯤 올렸을 때는 주가가 한 언제냐 4,500원대 이때 이제 올렸는데 두 달이 채 안 되는 기간 동안에 3,800원 정도까지 하락을 했으니 한 15% 정도 하락을 한 거죠. 저는 사실 이 두 달 사이에 이 회사에서 일어나는 그런 어떤 변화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물론 이제 그 주변 환경들은 좀 변할 수 있죠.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한 거는 이미 이제 다들 알고 있잖아요. 지금 금리가 녹록치가 않고, 내년 말에 리파이낸싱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무튼 쉽지는 않고, 전반적인 이런 매크로 환경들이 이 두 달 사이에 뭔가 부각된 건 아니거든요. 물론 이제 그 이씨비의 어떤 유로존의 물가 상황이 예전 한 두세 달 전에 예측했던 것보다 조금 더 스티프하고, 금리 전망이 조금 더 이제 고금리로 조금 더 오래 갈 것이다. 요 정도의 이제 변화는 있었지만은, 그러니까 쉽게 말해 건물 가격이 15%가 날아갈 정도의 어떤 그런 변화는 저는 없었다고 보거든요. 그럼 뭐가 변했냐? 뭐가 변했냐면은 그냥 저 리츠 섹터 자체가 지금 전반적으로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자산을 가지고 있으면은 좀 더 떨어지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 리츠 부동산 인프라, 사실 여기는 이제 맥쿼리 인프라가 껴있기 때문에 이게 온전히 리츠를 대변하는 ETF라고 볼 수는 없는데, 안 좋아요 지금. 그때 이제 6월부터 해가지고 제가 그때 영상을 올렸던 6월 20일에 4,700원 했던 게 4,300원, 4,400원 요 사이로 이제 떨어졌는데, 지금 제이알글로벌리츠는 좀 더 떨어졌죠. 그러니까 그 해외 자산을 끼고 있으면 좀 더 떨어지고, 뭔가 좀 자금 흐름이 이렇게 좀 원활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리츠들은 조금 더 떨어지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2,000원대 리츠들도 좀 막 나오고 있고, 제이알글로벌리츠도 3,000원대 리츠가 되어버렸으니, 많이 주주분들이 많이 좀 불안해 하시는 거는 뭐 이해는 돼요. 넌 뭐 그러면은 너는 아무렇지도 않냐 하면 뭐 저도 뭐 좋지는 않죠 사실. 그 평가 손실이 나 있는데, 저도 이제 지금 20몇만 주 정도 지금 가지고 있는데, 그나마 제가 <laughs> 보니까 7월 달에 좀 은행주가 이땐 더 떨어져가지고 이걸 좀 덜고 은행주로 조금 옮긴 부분이 있어가지고 추가적인 하락은 그 일부 rebalancing 한 물량에 대해서만큼은 조금 피할 수는 있었는데, 그래 남은 물량이 더 많아, 훨씬 많아요. 지금 20몇만 주가 있는데 손실 금액 보니까 거의 뭐 2억 뭐 몇천 이러면은 뭐 2억 거의 뭐 3억 가까이? 그러면 좀 좋은 차 좀, 응? 조금 뭐야 뭐, 좀 진짜 비싼 차 한 대 값 그냥 이제 평가 손실로 찍혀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뭐 아주 이제 기분이 뭐 좋다고 할 수는 없는데, 그런다고 막 우울하고 막 힘들고 그러냐 하면 그렇진 않아요. 왜냐면은 이 20 몇 프로 정도의 손실은 사실 주식 투자하다 보면은 그 정도 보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두려워하면은 사실 주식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예? <laughs> 제가 예전에 이제 예전 채널에서 한번 이 얘기를 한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이리츠코크렙, 이것도 지금 현재 사정은 안 좋은데, 이 주가의 변동폭을 보세요. 지금 4,000원 했던 게 한 8,000원까지 갔다가 막 4,000원까지 내려오고, 두 배가 올랐다가 반토막이 났다가 이런 게 지금 <laughs> 안전하다고 해서 리츠를 샀는데 왜 이러냐 이러면 진짜 할 말이 없는 거죠. 이건 어쨌든 주식의 껍데기를 쓰고 있는 부동산이고 거래가 쉽잖아요. 그러니까 주변 환경에 따라서 이 주식이 견고하다 하더라도 이걸 팔아서 다른 걸 사고 싶은 사람들이 있을 수가 있고, 지금 봐서는 이 리츠 섹터에서 주 매도 주체는 기관이에요, 기관. 어차피 이 리츠 섹터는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오는, 특히 이제 우리 한국에 있는 리츠들은 보면은 사이즈가 대부분 작고 조금 이제 스폰서 리츠 중에서 시가총액이 큰 리츠들은 외국인 비중이 좀 있는데 대부분은 보면 외국인들이 없어요. 그나마 이제 제이알글로벌 리츠가 외국인 비중이 한 10% 정도 되는데, 이건 아마 이제 패시브 자금이 꽤 있을 가능성이 높고, 제이알글로벌 리츠도 이 리츠 중에서는 꽤 시총이 큰 편이죠.
아무튼 그래서 결국에는 기관과 개인의 어떤 주고받고 하는 건데, 기관들이 뭐 전반적으로 다 많이 팔고 있더라고요. 투신 금투에서 많이 팔고, 투신 금투, 연기금, 그리고 이제 프로그램 매도 같은 게 이제 많이 나오는데, 누군가 파니까는 뭐 떨어지는 거죠. 네, 보면 이제 기관들은 가격을 내려서 팔고 있고, 그거 개인들은 굳이 뭐 가격을 올려서 사고 있지는 않고 그냥 내려서 파는 거를 그냥 저가에 잘 이제 받아먹고 있는 것 같아요. 또 이걸 보고 또 이제 기관들이 왜 팔겠냐, 다 이유가 있는 거다 이렇게 얘기는 하는데, 뭐 그런 이제 수급에 너무 이제 의미를 둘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저는. 뭔 얘기하다가 여기까지 흘러갔냐. 아무튼 이제 제이알글로벌리츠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한번 이제 해보려고 하는데, 너무 좀 사실 제 이제 뭐 우리 단톡방도 그렇고 좀 이렇게 공포심이 너무 만연하고 너무 불안하고 너무 우울하고 이런 게 자꾸 이제 뭐 사실 그런 얘기 하려고 모인 건 아닌데 자꾸 그런 얘기를 꺼내면서 이제 네거티브 피드백, 우울한 얘기를 하니까 더 불안하고 불안하니까 우울한 얘기하고 우울하니까 자꾸 이제 이게 서로 주고받고 하면서 자꾸 이 투자 심리를 하는데, 사실 주가는 여기서 더 떨어질 수도 있죠. 물론 더 많이 떨어질 수는 있는데 그거는 누구도 알 수가 없고, 파는 사람이 더 싸게 판다고 하면 더 떨어지는 겁니다. 아무리 이제 우리 개인들이 막 사고 그래도 그런 거죠. 뭐 주식이라는 게 원래 그런 겁니다. 근데 이제 저는 조금 제 채널 이름이 왜 또 캐시플로우겠어요. 이 현금 흐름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추면 좋겠고, 주가의 어떤 등락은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 리츠가 들고 있는 자산 가치를 보고 여기서 나올 수 있는 현금 흐름을 일정 수준 내가 이제 파악을 했다고 이제 생각이 되면은 주가에 대한 부분은 좀 잊고 지내는 게 투자 건강에 좋고, 이거 제이알글로벌리츠 몰빵인 사람이 별로 없을 거 아니에요. 다른 종목들 흘러가는 거 보면서 이 종목은 다시 돌아 나오기를 좀 기다리는 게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이걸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사실 이제 원래 한 4,000원 중반대 됐을 때는 그냥 이제 두고 보려고 그랬어요. 이제 5,000원 정도 되는데 제 지금 평단가가 4,000원, 500원 이랬을 때는 이걸 굳이 여기서 뭐 이걸 뭐 물타기를 한다든지 평단가를 낮춘다든지 그런 게 별로 의미가 없어요. 뭐 이렇게 10% 빠졌을 때 물타기 하거나 평단가 낮추거나 그렇게 하지 마세요. 보통 이제 매수나 매도의 움직임, 추가적인 대응을 할 때는 좀 더 이제 많이 빠졌을 때 하면은 좋은데, 이제 한 3,800원 정도로 이렇게 빠졌으면은 저는 이 정도면은 좀 추가 매수를 할 좀 범위에 들어왔다고는 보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5,000원 정도 원래 배당 수익률 한 7% 중반대 진입했었는데 3,800원이면은 이제 배당 수익률이 10% 정도 되잖아요. 일단 뭐 지금 배당률이 유지된다는 전제하에, 물론 이것도 내후년에 좀 바뀔 수도 있어요. 아무튼 지금 상황에선 그렇고, 근데 이제 주식을 사더라도 한꺼번에 많이 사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확실한 이벤트가 지금 하나 남아 있잖아요. 내년 말에 그 refinancing 할 때 몇 프로 금리로 조달하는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그래도 윤곽이 잡혀야 되고, 그리고 지금 그 ECB 유로존에서 어떤 매크로 환경 같은 것들이, 제가 이것도 지금 하려다가 그냥 어차피 뭐 투자 심리가 완전 다들 막 우울하고 망가졌는데 좋은 얘기 나오기가 <laughs> 힘들고 이거 얘기를 해봐야 뭔 의미가 있겠냐 싶어가지고 그냥 자료만 좀 만들어 놓고 안 했는데, 이게 지금 계속 변하고 있어요. ECB 그 홈페이지에서 내놓는 그런 통계 자료라든지 예측치라든지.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제 생각에는 내년 한 1분기쯤 돼서 내년 한 2월이나 3월쯤 되면은 대략적으로 윤곽은 잡힐 거라고 보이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최소한 정해지고, 그리고 이제 종국에는 이제 24년 말에 금리, refinancing 금리가 정해지면은 그때 본격적으로 대응을 해도 늦지 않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물론 이제 저가 <laughs> 이렇게 막 떨어졌다가 막 3,800원 밑에서 더 좋은, 더 저렴한 주가를 줬다가 막 V자로 찍고 올라가는 거를 내가 못 잡을 수는 있어요. 근데 그거를 못 잡을 거를 걱정할 필요가 저는 별로 없다고 봅니다. 그거 그렇게 바닥 잡으려다가 이 포트폴리오 비중 조절 잘 못해가지고 골로 갈 가능성이 훨씬 높고, 이미 사실 제 생각에는 5,000원 정도, 그리고 5,000원 언더, 4,000원 중반이나 4,000원에 잡아도 비교적 저렴하게 잘 샀다고 보이거든요. 저는 비록 5,000원에 잡았지만은, 평단가 5,000원이지만은. 그래서 이제 3,800원 밑에 더 저가를 막 노리려고 그렇게 하기보다는 조금 더 시간을 보내면서 내년에 그 매크로 예측치가 조금 가시화되는 거 보고, 내년 말에 금리 환경이 조금 손에 잡히는 정도로 좀 정해지는 거 보고 그때 좀 추가 매수를 해도 늦지 않겠다. 근데 저는 이제 조금씩은 살 것 같아요. 3,800원 요 언저리에서라면은 어차피 배당이 계속 들어오니까, 제 포트폴리오는 다 배당주거든요. 그리고 분기 배당주, 반기 배당주가 많아서 계속 현금 흐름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20몇만 주 가지고 있어도 거기서 이제 몇백 주씩은 조금씩 조금씩 사면서 평단가를 조금씩 조금씩 낮추려고 지금 생각은 하고 있어요. 최대한 물량, 지금 가지고 있는 보유 물량에서 연간 한 1% 정도 늘리는 정도, 굉장히 소량이죠. 그래도 그 정도. 그리고 나머지 지금 이제 배당 수익률, 제 매수가 대비 배당 수익률이 한 7.5% 정도 되니까 6.5%는 내가 그냥 쓰고 다른 데 투자하든지, 1% 정도는 제이알에 재투자를 하면서 좀 평단가도 좀 낮추고 물량도 좀 늘리고 이렇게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를 좀 하고 싶어서 이번 영상을 좀 만들어 봤고요. 파워포인트도 안 만들었어요. 그냥 생각나는 대로 좀 전달을 하고 싶어서. 지금 변수가 좀 있거든요. 내년까지. 뭐가 변수냐면은 일단은 금리 환경.
원래는 금리를 이 ECB에서는 2024년 말까지 해가지고 한 3% 후반으로 좀 낮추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연말이나 내년 초쯤에 해가지고 금리를 피벗을 하고 금리를 인하를 시작한 다음에 내년 연말쯤에 한 3% 후반대를 계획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 최근 한두 달 정도 금리를 또 이제 인상하거나 이렇게 하면서 내년 말 금리 전망을 4% 초반대로 좀 바꿨더라고요. 이러다 보면은 여기다가 이제 가산금리를 좀 더하게 되면은 제이알 글로벌 리츠에서 조달하는 금리는 거의 이제 5% 초반 정도로 될 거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근데 이제 이거는 정해진 건 아니고 원래 그 최초에 임대할 때 제로 금리에서 가산금리 1% 붙여서 1.05% 대출을 썼던 거잖아요. 그럼 당연히 이제 4% 정도 금리다, 기준금리가. 그러면 5% 정도 금리를 쓸 거라고 예측을 해볼 수는 있죠. 근데 그 사이에 사실 이 물건의 가치가 많이 좀 변했어요. 물건의 가치가 원래는 얼마였더라? 한 1조 8천억 정도 되던 게, 1조 6천억 되던 게 2조 원 정도로 올랐나? 한 20% 정도 가치가 올랐어요. 근데 이것도 좀 더 오를 수도 있고 반대로 떨어질 수도 있죠. 지금 상업용 부동산들의 어떤 감정평가액이 그런 건물의 상황이나 공실률에 따라서 좀 변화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는 내년에 또 가봐야지 알 수 있는 부분들이고, 또 벨기에 물가. 벨기에 물가 그 health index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작년 말 대비해가지고 벨기에 물가가 한 1% 정도밖에 안 올랐어요. 그 Y2Y, 그 YOY로 했을 때 전년 동기 대비로 했을 때는 4%인가 5% 정도 많이 좀 아직도 그 물가 상승률을 유지하고는 있는데 YTD 연초 대비해가지고는 1%대밖에 지금 안 올랐다는 거죠. 이게 지금 무슨 얘기냐면은 벨기에 물가가 지금 안 오르고 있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 근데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도 하반기에 물가 상승률이 좀 가팔랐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나오는 거죠. YTD는 낮지만은 YOY는 물가가 높은. 근데 지금 그 ECB나 이런 데에서 그 유럽 전체적으로 물가를 비교해 봤을 때에는 벨기에 물가가 비교적 잘 잡히는 편이다. 이게 지금 문제가 되고 있거든요. 그 벨기에 그 물가 섹터별로 좀 보게 되면은 벨기에 물가 중에서 좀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게 주거 비용인데 집값이 폭락을 했습니다. 지금 벨기에가. <laughs> 그러다 보니까는 전체적인 물가 그 health index를 좀 끌어당기고 아래쪽으로 끌어당기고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뭐 좀 뒤집어서 얘기하면은 그렇게 급격한 하락은 또 가격 반등을 또 불러올 수 있다는 얘기기도 하고, 아무튼 이게 좀 변수가 크기 때문에 금리 변동 그리고 물가 변동 이 부분이 지금 양 사이드로 막 변하고 있어서 사실 예측이 좀 힘들어요. 그리고 지금 유럽 같은 경우에는 좀 관심 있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국가 간 어떤 CPI 편차가 굉장히 커요. 예를 들면 이제 스페인 같은 경우에는 벌써 2%대 물가에 진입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침체를 걱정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있고, 독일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좀 물가가 높고 막 이래가지고 이걸 어떻게 잘 중간선에서 조율을 할지 저도 좀 잘 그게 궁금해요. ECB 그 유럽 중앙은행에서 아무튼 걔네들은 어떤 가중치를 둬가지고 통계를 average를 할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아무래도 이제 경제 비중이 높은 그런 국가들 위주로 돌아갈 텐데, 그럼 벨기에 같은 경우에는 국가 사이즈가 좀 작으니까 영향력이 좀 작겠죠. 그리고 이제 환율도 영향을 주는데, 환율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좀 크게 영향을 줬죠. 예전에 그 1200원대 유로 1, 1200, 그 1유로에 1200원대 하던 그런 계약에서 맺었던 그 환율 스왑이 3년 지나놓고 보니까 1400원 중반대까지 올랐고, 그 환 스왑을 헤지해 놓은 거를 정산하려다 보니까는 거의 뭐 700억 정도 돈을 이렇게 쓰게 됐는데 배당 재원을 많이 깎아먹은 거죠. 물론 이게 이제 나중에 다시 환율이 떨어졌을 때 정산금을 돌려받는 그런 재원이 된다고는 하더라도 어쨌든 지금은 그렇고, 또 이게 보니까는 자회사가 이제 한국에 있는 26호 이 자회사가 유럽 벨기에 현지에 있는 현지 법인으로부터 유로화 임대료를 전달받아가지고 이거를 이제 원화로 환전하는 과정에 그때 만약에 뭔가 좀 이렇게 변동이 됐을 때 그런데도 많이 영향을 좀 받더라고요. 그래서 이런저런 변수들이 많아서 너무 미래를 이렇게 미리 걱정하는 거는 사실 저는 지금은 의미가 없다고 보고, 지금 이제 하락하는 원인에 대해서 뭐 이런저런 예측을 해볼 수는 있는데, 아직 그 rebalancing에 대한 부분들은 이게 선반영된 것 같지가 않아요. 왜냐면은 이게 만약에 선반영이 됐으면은 제 생각에는 뭐 KB 스타리츠보다 더 하락폭이 컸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근데 지금 둘이 거의 비슷하게 빠지고 있고, 지금 KB 스타리츠는 요새 보니까 더 빠지더라고요. 그 벨기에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좀 유사한 대접을 받고 있잖아요, 시장에서는. 물론 이제 좀 그 물건의 가치라든지 이런 건 좀 많이 다르기는 하지만은, 그래서 아무튼 내년까지는 변동성이 좀 클 수 있는데, 글쎄요, 뭐 제가 이제 제 채널에서 이렇게 벨기에, 제이알글로벌리츠 영상들을 몇 번 올리다 보니까는 이 영상들을 보고 구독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구독자가 지금 보니까는 한 500명 중반대 되는데 제 생각에는 한 거의 60%, 70% 정도는 이 제이알글로벌리츠 보시고 들어온 분들이라서 제가 그냥 한번 그분들이 너무 만약에 불안해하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다면은 그렇다고 이거 뭐 안심하라는 건 아니에요. 계속 변동이 심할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 이런 상업용 부동산이라든지 리츠 섹터에 대한 어떤 시장의 대우가 굉장히 안 좋잖아요. 그리고 기관들이 계속 돈을 빼는데 이거 언제까지 뺄 거라는 기약도 없고, 하지만은 뭐 이걸 그냥 부동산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 이제 우리 그 집값 같은 경우에도 올해 연초에 굉장히 폭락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비관론이 난무할 때, 그때가 이제 올해 1월이었는데 누군가는 그 서울 핵심지의 집을 이렇게 사가지고 뭐 30% 40% 반등을 맛본 사람들도 있다는 거죠. 근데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고, 비관론이 판을 칠 때는 더 떨어질 것 같아요, 왠지. 예? 아파트 값이 막 폭락한다 이러면은 이제 아파트는 더 이상 가망이 없다. 이제 뭐 2030년, 40년, 50년 더 이상 끝났어. 똑같아요. 리츠도 이제 더 이상 이제 고금리로 이제 계속 갈 거고, 5% 6% 금리 절대 이제 인플레이션은 안 잡혀. 고금리로 계속 갈 거야. 이제 상업용 부동산은 10년, 20년 뒤에 이제 다시 빚 볼 일 없어. 그렇게 이제 생각하는 마음이 들게 한다는 거죠. 이 주가가. 근데 주가는 사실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 정도 변동성은 <laughs> 이렇게 이제 얘기해봐야 뭐 이게 결국에는 내 마인드 컨트롤은 내가 하는 거라서 뭐 남의 말 듣고 이렇게, 예? 예. 아무튼 너무 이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말고 좀 냉정하게 그 건물 가치라든지 현금 흐름을 좀 지켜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뭐, 예? 예전에도 보면은 뭐 오늘 190원 그 뭐야 배당금 결정해 놨던데, 예전에도 보면은 요거 6월 달에 요거 이거 뜨는 거 보고 뭐 배당이 줄어들 거다 뭐 이런 얘기 하는 사람들도 있었는데 결국에는 190원 배당 잘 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걱정이 많은 거는 뭐 이해는 하겠는데, 근데 그렇게 걱정이 많으면은 저 그냥 예금을 해야 되지 않나? <laughs> 투자라는 게 원래 저 리스크를 감수하고 손실을 감내하는 뭐 그런 겁니다. 예. 제가 이제 영상을 안 올릴까 하다가 여기 누가 어제 제가 지금 이제 일요일에 그 글을 지금, 아, 영상을 지금 만들고 있는데 누가 이렇게 댓글을 또 이제 달아주셔가지고 보니까 좀 크게 좀 투자를 하셨는데 주가 등락에 신경을 안 쓰려고 하는데 그래도 뭐 신경이 쓰인다. 당연하죠. 이거는 뭐 저도 그런 거니까 신경이 안 쓰면 그게 더 이상하죠. 하지만은 이제 신경을 좀 쓰는 정도에서 끝내야지 이 투자 자체에 좀 이렇게 악영향을 줄 정도로 여기 너무 심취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계속 이제 실체가 없는 어떤 두려움이 있으니까 거기에 자꾸 매몰되는 거거든요. 그럴 때일수록 더 잘 알아보고 내가 근거 없이 두려워하는 것이 아닌가. 근데 사실 시장은 근거 없이 그냥 도매급으로 같이 빠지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제가 뭐 다른 종목 얘기해서 좀 그렇긴 한데 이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 제가 예전에 영상 올린 지가 좀 오래됐잖아요. 제가 요때 샀단 말이죠. 요때. 이게 언제냐면은 2022년 한 2분기쯤에 4월 달쯤에 샀어요. 요때 저점에 잘 샀다고 생각했는데 시간이 좀 지나고 보니까는 막 이렇게 막 떨어지는 거예요. 이유가 없어. 왜 떨어지냐 물어봤더니 뭐 알아보면은 중국 그 열연강판 시세가 떨어지니까 그냥 같이 떨어지는 거래. 아니 기업의 본질 가치가 변화가 없는데 그냥 같이 떨어진대요, 그냥. 그러더니 막 마이너스 막 20% 막 이렇게 찍혀 있어요. 그러더니 조금 이제 업황이 사이클이 돌아온다 이러면서 다시 오르더니 갑자기 이때는 막 천재지변이 터지더니 포스코가 다 침수됐다네. 마이너스 30%, 30만 원 대비. 이러면은 막 이제 비관론이 막 난무가 합니다. 이제 포스코는 절대 끝났다. 이거 2, 3년간 가동 못하고 그냥 조 단위의 어떤 돈을 막 계속 쏟아부어도 이거 이제 가망이 없어. 이거 끝났어. 너네 다 망했어. 이런 얘기 이제 돌 때 저 같은 사람은 아, 그러면은 20만 원 밑으로 깨지면은 그때는 조금 대출을 더 받아서라도 매수해야겠다. 이런 준비를 하는 거죠. 뭐 제이알글로벌리츠가 지금 이 상황이라는 게 아니에요. 제이알글로벌리츠 상황은 이거보다 좀 더 나아요. 왜냐면은 지금 뭐 건물이 어디 뭐 폭격을 맞아서 뭐 어디 뭐 허물어지기라도 했으니까 어디 벨기에가 뭐 전쟁이라도 참전이라도 했으니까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제가 이제 저는 추가 매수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제가 원하는 가격은 오진 않았고 여기서 이제 반등을 하더니 쭉 해서 이렇게 그냥 쭉 그냥 가버리더라는 거죠. 뭐 여기서 제가 추가 매수를 했었으면 더 좋았겠지만은 뭐 그거에 대해서 그렇게 후회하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저는 나름대로의 어떤 추가 매수 선을 좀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고 그거를 못 잡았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내가 보는 그 주가의 상방은 훨씬 더 그 위에 있었기 때문에 26만 원 정도의 매수 가격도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했거든요.
제이알글로벌리츠도 마찬가지예요. 5,000원 정도의 가격이면 저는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 좀 뭐 아쉽긴 하죠. 사실 4,000원대 샀으면은 물량을 한 20%는 더 살 수 있었으니까. 하지만은 나름대로 이제 그때 그 상황에서는 비교적 최선의 선택이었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또 포트폴리오를 분산을 하는 거잖아요. 왜냐면 내가 당시에 결정했던 그 순간의 선택이 최선의 선택이 아닐 수가 있기 때문에 다른 종목이 어떤 진입 시점에 대한 타이밍을 그런 리스크를 좀 분산해 줄 수 있는 그런 경우가 되겠고, 또 이게 이제 저배당주 한 1% 정도 배당을 주는 저배당주였으면은 사실 전략이 굉장히 단순해집니다. 가지고 있다가 그냥 존버하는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이게 이제 고배당주고 설령 뭐 좀 배당 좀 깎인다고 해도 그래도 여전히 고배당주거든요. 고배당주는 배당을 받아가지고 배당 재투자를 하는 전략을 좀 구사하면서 이 전략을 좀 굉장히 다양하게 끌고 갈 수가 있어요. 이거를 좀 더 사든지 좀 어떻게 하든지 물량을 늘리든지 줄이든지 다른 종목을 좀 덧대든지 해가지고 길게 가져갈 수가 있다고요. 저 5년, 10년 가져가야 될 거 아닙니까? 최소한 부동산 투자하기로 마음 먹었으면은. 그럼 그 사이에 어떤 이런 변동성이 있을 때 그냥 뭐 욕만 하고 있을 게 아니고 한 3년 플랜, 5년 플랜을 한번 세워보는 거죠. 예, 뭐 원래 한 5분 그냥 나는 내년 내후년까지는 한 1% 정도만 물량 늘리고 그 다음부터 배당 상황 보고 물량을 좀 더 늘릴 거다. 요 얘기를 사실 한 5분 정도만 하려고 했는데, 예, 또 말이 한번 터지기 시작하니까 이게 또 영상이 또 길어지네요. 보니까 영상 벌써 촬영 시간 26분이야 벌써. 뭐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다 한 것 같고, 앞으로 이제 뭐 좀 설명이 필요한 어떤 공시 같은 거 나오면 제가 중간에 좀 영상을 올릴 수는 있는데, 그게 아니라면은 이제 ECB의 어떤 매크로적인 스탠스, 예측치 이런 게 내년 2월 정도 되면은 좀 확실화 될 것 같거든요. 물론 ECB에서는 분기마다 이걸 업데이트를 해요. 근데 올해 3, 4분기에 나온 예측치는 제가 볼 때는 1년 전 거라서 별로, 그러니까 2024년 말 대비 1년 전 예측치여서 별로 의미가 없을 것 같고, 내년 한 2월쯤 되면은 이게 좀 확, 제가 볼 때는 윤곽이 좀 잡힐 것 같거든요. 그때 그 ECB 관련된 데이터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제 저는 제이알글로벌리츠는 그때까지 뭐 손 댈 게 별로 없어요. 사실 제이알글로벌리츠도 지금 남아있는 이벤트가 별로 없거든요. 10월에 그 회사채 발행하는 거 말고는 여기선 그냥 그 26호에서 받은 임대료를 제깍제깍 잘 받아가지고 우리 주주들한테 건네주기만 하면 자기들 운용사 임무는 끝나는 거예요. 올해 할 일은 그게 전부라고요. 아무리 뭐 회사에다가 막 물어보고 닥달을 해보고 해봐도 회사도 몰라요. 내년 어떻게 될지. 그게 이게 원래 이제 부동산 투자라는 게 좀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여차하면은 막 공실 나가지고 반년 동안 공실 비어있고 이러면 그 해는 임대료가 그냥 반토막 나는 거예요. 이제 그런 상황도 아니잖아요, 심지어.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또 이제 원래는 제가 <laughs> 은행주 관련해 가지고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지금 저도 좀 간을 좀 보고 있었던 게, 좀 이제 제이알 요게 좀 주가가 좀 진정세를 보이면은 그때는 은행주 관련된 영상을 올려야지 했는데, 이게 기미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제 구독자분들도 그럴 거고, 같이 투자 얘기하는 분들도 노상 이것만 보고 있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중간 점검차 한번 올리게 됐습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